길에서 순찰하는 주연을 발견하고 그녀에게 인사했으나 듣지 못한 것 같다. 얼굴색이 창피하고 평소와는 어딘가 다르다. 주연씨, 어디 아프세요? 전 괜찮습니다. 거짓말하세요. 제가 확인해 볼게요. 음, 음, 제가 보니까 이쪽은 음, 심장 박동 소리를 제가 직접 들어야 될 것 같은데, 음, 확신, 음, 이 말을 짚어오는 걸 받아들인다. 벨, 키 닿냐? 뭐 주연 업어치기가 자동으로 발동하지 않았다고? 어디 아픈 게 분명히 업어치기 안 했잖아요. 제가 돌봐드릴게요. 과로한 것 같다는 처방을 받는다. 왜 다들 저한테 뜨거운 물을 많이 마시라고 하는 걸까요? 감기 걸렸을 때 뜨거운 물 많이 마시라고들 하잖아요? 근데 솔직히 한 번도 안 마셨음. 어떻게 뜨거운 물을 마실 수가 있지? 그것도 아무 맛도 없는 그 맹물을 왜 뜨겁게 해서 마시는 거지? 완전 싫어. 물은 무조건 시원해야 돼. 연속으로 한 달 동안 이랬다고? 어우 참. 얘랑 결혼하면 집에 맨날 없겠는데? 주연아, 너는 넌 일을 사랑하니? 나보다도 더? <laughs> 너도 어떻게 보면 그레이스랑 비슷하구나. 그레이스는 적어도 업어치긴 안 한단다. 제인한테 양다리를 걸치러 가볼까? 제인 누나 안녕하세요. 전 뭔가 접촉해야 되는 것 같다. 아, 했던 거네. 했던 거라도 좋아요. 사랑해요. 결혼하면 맨날 얼굴 볼 텐데 평생 봐도 안 질릴 것 같아요. 주연 총이 할 수 있, 제인 비디오 가게 홍보할 수 있나요? 주연 직권 남용하는 거 아니야? 이 비디오를 안 사시면 제가 체포하겠습니다. 업어치기 할게요. 이렇게 협박하는 거 아니야? 오늘 서대 워크숍을 가기로 했는데 아무도 안 왔어요. 야, 니들 대장 말이 말 같지 않아? 안 되겠다. 주연 다 줄빠따 때리자. 경비를 쓰자고 그렇게 재촉하더니 막상 때가 되니 왜 안 나타난 거죠. 집합 시간은 원래 참고만 하는 거예요. 그럼 비행기 시간도 참고만 해. 뭔 논리야, 베라. 빠진 녀석들을 전부 잡아서 철저히 줄빠따를 때려야겠어요. 도와주시죠. 일이 끝나면 제 사비로 모실게요. 어, 진짜? 사랑해. 세스는 분명 몰래 지서로 돌아갔을 거예요. 티원 세스 체포. 대장한테 거짓말하고 근무 중이라. 높은 분이 시찰하러 온다고 들었는데 그 안에 아는 사람 있거든요. 특히 은근슬쩍 인맥 잘하는 것 봐. 고위직 부모님 좀 있다고. 호요버스 세계관에서 부모님 있는 건 상위권에 속하는데 거기다 고위직 부모님? 그러면 상위 그냥 일 퍼센트죠. 팀에서 워크숍 신청을 했는데 아무도 없는 걸 그 녀석이 본다면 그 녀석이라 하네. 그 녀석이 네 아빠가 그 녀석이야? 너 꼭 그렇게 불러라. 네 아빠한테 면전에도 대고 그 녀석이다 이 자식 이 녀석 이렇게 말해. 다들 평소에 그렇게 바쁘다가 겨우 시간을 낸 건데 그걸 왜 안 가? 주연이 갑자기 뒤쪽에서 나타난다. 오라는 워크숍은 안 오고 뭘 하고 있나? 집에서 갑자기 소개팅을 하라고? 좀 있는 집 자식이라서 막 소개팅도 들어오고 그러는 거야. 어? 보면 볼수록 비호감인 녀석이야. 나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데. 큰 아버지랑 큰 어머니가 소개시켜준다는 사람이 이분인가? <laughs> 맞습니다. 아, 나야? 나 와이지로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저기요? 정말 잘 어울리는 한상이네. 주연씨, 저희 둘은, 저희 둘이 그렇죠. 맘대로 엮지 말아주세요. 기분 좀 나쁘네요. 미련 넣겠습니다.
음! 난 나랑 점장이 잘 어울리는 한 쌍이라고 해도 말고 녀석아. 주연 누나, 드디어 우리 우리 사랑이 우리 염원이 이루어졌어요. 아, 신혼여행 어디로 가지? 너, 뭐, 뭐, 지금, 지금 분명 말했어요. 우리 잘 어울리는 한 쌍이라고 당신이 분명 말했어요. 우리 신혼여행은 어디로 갈까요? 하와이? 안녕 청이? 청이를 찾았다. 다들 늦었군 역해. <laughs> 아니야, 뭐 다 왔어 먼저. 청이 오래 기다렸어? 시간 맞춰서 왔는데 조금 늦게 도착했습니다. 그건 시간 맞춘 게 아니지. 그냥 조금 늦게 도착한 거로 말을 해야지. 시간 맞춰서 왔는데 조금 늦었다는 건 그건 못 맞춘 거지. 눈이 안 좋은 건가요? 눈이 안 좋다라 약초 타줄게. 무슨 수업이라도 들으셨어요? 화제를 정말 잘 돌리시네요. 그런 적 없는데 오늘 수업을 들어가는 건가? 좋군 좋아. 진짜 지가 듣고 지가 생각한 대로 말하네. 일 더하기 일을 입력했는데 삼각형이 나오네. 다들 모였으니 출발하죠. 정장님은 말이 맞아요. 대장님 저희가 잘못한 거죠. 네가 잘못한 거라니까? 네가 처 안 왔잖아. 두 시간이나 늦게 출발하게 됐다고? 진짜 약속 시간은 뭐 참고용이라는 그딴 아니라는 생각으로 비행기 시간도 그렇게 맞춰서 와봐. 어, 청이 너도 비행기 시간 딱 맞춰 왔는데 조금 늦게 왔어요 이러고 저 비행기 놓쳐 놓쳐봐. 아우 속 터져. 시간이 부족하면 몇 개는 취소하면 되지. 위약금 있을 텐데? 예약했으면 뭐가 페널티가 있을 거 아니야 이 멍청아. 예약한 프로그램은 전부 즐겨야 해요. 일 초 단위까지 짜여진 계획표를 정리한다. 어, 다 됐어? 네. 주연 잘 즐겨왔어? 이제 우리 에, 우리랑 우리 둘이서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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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둘이서 즐겨올까? 에, 에, 에. 청이 여기서 뭐해? 하마터면 부딪힐 뻔했네요. 괜찮은데. 청이 뭘 찾는 거야? 버클이요. 오른쪽 머리끈에 달려있는 건데 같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새로 하나 사면 안 돼. 아, 진짜. 베라, 유품이면 어쩌려고 그런 말을 하냐? 보석 합금으로 만든 거라 가격이 좀 나가거든요. 아 진짜. 얼만데? 이십만 대니? 별로 안 나가간데? 이십만 대니면 네 육성에 쓴 돈이 얼만데? 이십만 대니면 현실 돈으로 얼만데? 일본 통화로 생각하면 되나? 이십만 엔? 그러면 이백만 원? 저기 진짜 작다. 딱 들어올리기 좋게 생겼는데? 저희 누나? 안녕하세요. 방금 점장한테 어디 갔냐고 메시지 보내려고 했어. 아, 음, 전 항상 당신의 마음속에 있답니다. 훗. 저를 주, 빌리러 오셨어요? 이 동네에 무슨 재밌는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려고 온 거야. 없는데. 아르바이트로 엑스트라 탐정역을 받게 됐는데. 어... 재밌는 일이 없다면 조사할 게 있다는 가정하고 체험해야겠네. 어떻게 하시게요? 저 사람을 내 조사 대상으로 삼고 접근한다. 가게 안에 남자를 가리키며 말한다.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눈다. 아니, 제인 누나. 아니, 와, 개부럽다. 저 사람 가만히 있다가 평생 받을 복 갑자기 확 받아버렸네. 저 사람 분명히 어? 나한테 관심 있나 이거 이 생각 분명 백 퍼센트 한다. 이 근처에서 일하시는 것 같은데. 아니, 직장까지 알아야 해서 뭐하게. 그러니까 번거롭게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. 뭐야 이 철벽은. 아유 제이 누나 저 새끼한테 자신감 심어주지 마세요. 정중하게 악수하고. 아니 나도 손 못 잡았는데 저 새끼가 씨... 죽인다. 누나 왜 바람 펴요? 왜 저랑은 손 안 잡아주세요? 그 사람이 어디로 가는지 쫓아가서 알아봐 줄래? 아니 비디오 빌리러 온 사람한테 왜 그런 짓을 해요? 제가 그 남자를 따라가 본다. 진짜 당황스럽네. 제인이 빠르게 도착했다. 이 집 사람들이 몇 시에 돌아온지 아세요? 무슨 일이 있나? 저한테 물건을 샀는데 보답해 드리려고요. 저 할머니한테 자세가 왜 저러냐? 건들건들 뭐야, 사채업자야? 다음에 다시 올게요. 사채업자 맞는 것 같은데. 점점 어떻게 생각해? 평범한 영업사원인데요. 안전을 위해 치안관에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제이는 치안관 아닌가? 아니 저 사람 뭐 그냥 자기가 할 거 하는데 <laughs> 갑자기 조사당하고 탐정놀이 하고 싶은 애한테 조사당하고 뭐야 데이트 신청 갑자기 어? 같이 영화 보러 가지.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내가 제안 하나 해도 될까? 결혼이요? 영화 보러 온 손님들을 먼저 관찰해보는 게 어때? 신고당해요 제이 누나. 내 가게가 오래오래 유지됐으면 좋겠어. 저희의 관계도 오래오래. 와, 저 허리 잡아보고 싶다. 내가 가서 관람 후기를 들어볼게. 저 영화 보지도 않은데 관람 후기를 왜 들어요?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 같이 봐줄래? 어, 사랑해요. 다음 달에 같이 볼래? 아니, 이 정도면 그냥 진짜 사귀는데? 사랑해. 골목에 뭔 일이 생겼다고? 니콜이 저한테 이렇게 저기 메시지를 보냈네요. 넌 이제 끝물이야 니콜. 버니스랑 카이사르가 이제 나온 시점에서 니콜 너는 이제 정말 끝물이야 끝물. 비디오 구했어? 아니 방금 끝났잖아 말이. 얘들아 왜 이렇게 급해? 뭐야 저기다. 저기 게임하러 왔어? 휴식 여기가 맞아? 휴식할 거면 <clears throat> 모텔 깊은 수면에 빠지려면 여기밖에 없다고. 게임을 최면이라 생각하면 편하다고. 몇 달 동안 계속 작동했어? 핸드폰도 그 정도 몇 달 동안 계속 켜놓으면 문제 생길 텐데. 에이아이 매칭 시스템은 도전성이 없어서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. 무슨 말 하는지 도통 모르겠네. 그 게임을 하면 자는 거야? 아침부터 게임 보니까 너무 기쁘네요. 헤헤 에헤헤헤 에헤. 일이 있어서 이런 아니 아니 이 정도면 다 된 거 아니야? 신뢰 단계 신뢰. 이거 신뢰하는 표정이야? 좋아 죽겠는 표정인데. 사랑 아니야 사랑? 저 마사지 받고 싶으면 일단 지네 기계한테 맡기지 말고 나한테 맡겨. 올드두이는 말을 조금 더듬는 것뿐이에요. 그러니까 나한테 맡겨. 말 더듬잖아. 얘 갑자기 내 딸 이렇게 말하다가 렉 걸려서 딸만 계속 반복하면 어떡해. 딸딸딸딸딸딸딸. 아, 말 더듬잖아. 주연이 혈자리를 눌리면 업어치기를. 아, 이 기계 한 백 킬로그램는 넘어 보이는데 그걸 업어치기 한다고.
나 두이는 불편한 척추를 절대 두고 볼 수 없어. 그래, 주연 몸을 만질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인데 업어치기 한 번으로 끝내면 싸게 먹히는 거지. 그럼 부탁드릴게요. 원래는 주연이 올드두이를 업어치는 횟수를 셀 계획이었지만 포기했다. 주연아, 고쳐야 돼 이거. 이러다 누구 하나 죽어 진짜로. 척추는 척추로 갚는다. 등가 교환 시 공평한 처벌을 강조하지 않아요. 그럼 너도 그 정당한 처벌을 받아야 돼. 현대 문명식에. 아무 잘못도 없는 상대한테 그렇게 업어치기를 몇 번씩 해대면서 결국 걔도 뭐 요추 간판이 튀어나왔다며. 이러면 너 옷 벗어야 돼. <laughs> 그러니까 경찰관 그만둬야 돼. 저 때문에 그렇게 다, 다치다니. 아이씨, 묻지마 업어치기야. 너 안 돼. 그러면 손님의 아픔을 두고 보진 않았겠죠. 업어치기 몇 번씩이나 한 애가 그런 말 할 자격은 없지. 전투 반사 반응 때문이에요. 아휴, 왜 이렇게 다 모여있어 여기? 무슨 일이야? 저기 괴로워? 왜? 무슨 일이야? 인터넷이 안... 일단 우리 가게에서 좀 쉬어. 너무 수상한 말인데? 음, 실례할게요. 청이가 다소 회복된 듯하다. 인터넷 안 한 게 그렇게 고통이야? 상황이 안 좋을 때 언제든지 와도 돼. 아니, 청이만큼은 기분이 오락가락하는 애가 없는 것 같아. 이 게임에서.
치안국은 영석이 선배인데 후배들한테 이렇게 하찮은 모습을 보일 순 없죠.
이미 키가 백사십이 센티미터인 거에 하찮게 생각하지 않을까? 인터넷을 왜 이렇게 왜 멀리하는 거야?
이번 인터넷 멀리하기는 얼마나 더 버텨야 해?
네 시간 삼십이 분 공육 초.
네가 그 멀리하는 시간 사이에 큰 범죄라도 일어나면 어떡해? 청이 너 왜 그때 안 왔어? 우리 얼, 우리가 얼마나 연락했는데. 이, 이러면 너 그때 가서 아 인터넷 멀리하기 이십사 시간 동안 하고 있었어 이럴 거야?
점장님, 부탁할게요.
처음 봤을 때는 그냥 고지식한 주연 선배 같은 애였다가 갑자기 어느 날엔 또 어리광 부리는 어린이였다가 갑자기 또 이런 뭐하는 애야? 인격이 너무 많어. 진실 혹은 도전이 뭐야?
뭐? 진실 혹은 도전?
맞아요. 동료랑 게임하다가 도전을 골라서 어쩔 수 없이 인터넷을 멀리한 거예요.
그 동료가 너한테 청이는 날 좋아해? 이거 딱 물어왔다가 네가 그 도전을 선택한 거구나. 그래서 진심을 선택하는 건 불가능해요. 어, 주연 안녕? 주연? 가게 안으로 들어와. 아 그래 냅다 그냥 가게 안으로 다 들어오라고 하네. 문서에 서명 좀 해주시겠어요? 협동조사 비밀유지 협약? 뭔데? 주연, 주연씨 부탁이라면 뭐 협약을 위반했을 때의 내용 말인데요. 직접 체험해보지 않는 걸 추천할게요. 뭔데? 업어치기 당하기?
점장님의 가게에 다양한 모델의 구식 비디오 플레이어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죠? 오래된 비디오를 압수했는데 겉표지가 전부 뜯겨 있더라고요.
워낙 오래된 모델이라 치안국의 장비로는 재생이 불가했어요.
요즘 비디오 재생할 수 있는 장치 거의 없을걸? 남아있는 것도 신기하네. 표지가 전부 뜯겨있다는 건
사실 비디오 표지를 뜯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. 일부러 다 뜯었다는 건 그, 그런 비디오인 게 아닐까요?
그게 뭔데? 아, <laughs> 빨간 비디오?
그, 그거 있잖아요, 그거.
아니 벨, 너 몇 살이야? 너 미성년자 아니야? 너 미성년자가 그거 알아도 돼? 그게 뭔지? 얘 주연 얘 원칙이 엄청 민감하는데 미성년자인 네가 그거 봤다고 하면은 너 완전 그냥 잡혀갈 텐데 수갑 차고. 주연아, 넌 성인 성인이니? 너 넌 성 성 갓 갓 성인 된 그런 애 같으니까 그냥 말할게. 야동이라고 있어. 뭔지 알겠니? 그냥 틀어줄 테니까 직접 봐요. 아, 얘는 말만 말을 해주면 되지, 묘사를 해주면 되지 왜 그걸 직접 보여준대?
써요. 그냥 틀어줄 테니까 직접 봐요. 전 분명 경고했어요.
<laughs> 아 진짜 같이 그걸 보는 거야 여기서? 아이고 <laughs> 주연아, 우리 여기까지 왔으면 진짜 결혼해야 돼. 주연아, 우리 그 밀폐된 공간에서 같이 소파에 앉아서 그렇고 그런 비디오를 함께 본다는 건 단순한 지인끼리의 관계로서는 이뤄질 수가 없는 일이야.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친구 그 이상인 거지. 결혼할 때가 된 것 같아.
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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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그게 대체 무슨... 뭐, 뭐죠? 아무튼 어떤 비디오인지는 잘 알았습니다.
그러다 얘가 아주 순수하진 않구나. 무슨 무슨 행위인지는 알고 있구나. 나머지도 아니, 너 얼마나 가져온 거야 야동을.
그럼 나머지 비디오도 계속 확인할 건가요?
주연아, 제일 모범생 같아 보이는 애가 제일 변태라더니 주연아 그걸 다 보겠다고? 주연아 그거를 앉아서 같이 다 봤다고 결국? 주연아 정신. 주연아 안되겠다. 우리 저기 뒤에 침대도 있고 하니까 아 이번만큼은 와이즈로 선택 안 한 걸 좀 후회하는데. 비밀 유지 협약에 사인하셨어요. 잊으시면 안 돼요. 나 주연이랑 야동 봤다. 얘들아 나 주연이랑 야동 봤어. 주연 이제 내 거야. 주연이랑 야동 봤어. 어? 세스 너 여기 있냐? 안 꺼져? 너 다 들었지? 세스 저거 내 쫓아야 돼. 니콜 뭐해?
어, 마침 너를 찾아가고 있었어. 여기까지 온 김에 우리 같이 보자.
<laughs> 진짜 벨이니까 이게 용납이 되는 거지. 와이즈였으면 이미 여미 새끼라고 찍히고도 남았어.
아, 너희 집에서 영화를 같이 보자고? 난 상관없긴 한데. 그래도 우선 한 가지 조건을 들어줘야 해.
뭔데? 이상한 일을 안 할 거야. 별, 별 뭔 생각을 하, 하는 거야?
걱정하지 마. 난 이상한 일 같은 거 안 해.
아니 얘 니콜이 무슨 말 할 줄 알고 벌써 그런 말을 해?
온종일 머릿속으로 무슨 이상한 생각을 하는 거야.
이거 진짜 베리였으니까 다행이지. 와이즈였으면 <laughs> 게임 잡혀갔어.
는 이 영화 마음에 들어?
마음에 들어. <laughs> 아까 엄청 진지하게 봤는데 정말 오랜만에 집중해서 본 영화.
나, 나는 마음에 안 들어?
아마도 이번에 너랑 같이 봐서 그런.
어, 진짜? 니, 니콜, 나도 네가 마음에 들지만 앞으로 나올 버니스랑 카이사르가 더 마음에 들어. 미안. 아, 근데 넌 세컨가 되겠다면야. 문제 없어.
문제 없어. 나만 믿어.